다음 세대 회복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몇 년 전에 한번 말씀드린 자료입니다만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박상진 교수라는 분이 교회 학교가 굉장히 위기 가운데 있는데 그 위기를 맞게 된 요인이 뭘까 그걸 분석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1위부터 이제 10위까지 이렇게 순위를 매겼는데 1위가 무엇이냐면 부모 요인입니다. 부모님으로 인해서 교회 학교, 교회 교육이 위기가 왔다. 4위가 뭐냐면 교사 요인입니다. 교회 학교 교사들 때문에 이렇게 위기가 왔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교회 학교입니다. 교회 학교 운영이나 교육 내용이나 이런 것들 때문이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좀 더 이제 세분화시킨 거죠. 그래서 부모 요인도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 요인당 2개에서 6개 문항을 세분화시켜서 이렇게 쭉 만들어서 1위부터 37위까지 이게 순위를 매겼는데 그중 1위 요인이 부모 요인입니다. 근데 부모 요인 중에 뭐냐 세부적으로 이것입니다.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하지 않는다는 거. 이게 첫 번째입니다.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한다든지 뭐 큐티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또 자녀들에게 어떤 일이 있으면 그걸 성경적으로 신앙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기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는 그것이 제 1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2위는 뭐냐면 이것도 부모 요인입니다. 부모 요인인데 이게 참 중요한 건데 부모님들의 세속적인 교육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무조건 1등 해야 돼. 그래서 학원 가야 돼. 주일 좀 빠지면 어때? 학원 가면 되지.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야지. 명문대 가고 좋은 직장 가야지. 이게 이제 세속적으로 그냥 부자 되면 되고 좋은 간판 따면 되고 잘 되면 된다. 이게 이제 세속적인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교육관이잖아요. 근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는 부모님들이 그 방식을 똑같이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이제 교육 쪽에 몸담고 있는 목사님들은 우리 부모님들이 두 번 거듭나야 된다. 한 번은 예수 믿고 자기가 거듭나야 되는데 또 한 번 거듭나야 될 것은 자녀들의 교육관이 거듭나야 된다.
근데 교육관이 거듭나지 않으니까 자기는 믿고 구원받았는데 자녀들에게 세상적인 방식으로 그대로 교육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체를 신앙적인 교육관으로 바뀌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나보다 남이 잘 되게 해줘야 된다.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남 짓밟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남을 잘 섬기는 게 중요한 거다. 이런 신앙 교육을 하지 않으니까 세속적인 교육을 가르치기 때문에 교회 학교가 위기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3위가 뭐냐면 여전히 부모 요인입니다. 부모님들의 신앙이 저하되어 있는 것. 부모님의 신앙이 흔들리고 세월이 갈수록 변질되는 것. 이것이 교회 학교, 교회 교육의 어려움을 만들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9위가 뭐냐면 교사 요인입니다. 교사 요인 중에서 뭐가 이렇게 교회학교 교육에 이제 위기가 오냐? 사명감. 사명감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 교회학교 교사들은 늘 하던 사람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몇 년, 몇십 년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지치잖아요. 그래서 사명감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 교육이 힘들어지고 아이들도 이제 줄어들지 뭐 이러니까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교회 학교 요인은 17인데 재미가 없다. 이런 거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부모 요인의 두 번째, 세 번째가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 결과를 보면 부모님들이 1위, 2위, 3위고 그다음 9위가 교사인데, 그럼 이 부모와 교사들 때문에 교회 학교가 위기다 이 말은 부모님과 교사들이 다시 회복하면 교회 학교가 일어설 수 있다는 말이죠. 아멘이 안 돼요. 너무 진지해서 그래요? 근데 거꾸로 말하면 부모가 다시 한번 신앙을 회복하고 교사들이 다시 일어나면, 사명감 가지고 일어나면 교회 학교가 살아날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미래가 희망이 있다는 말이잖아요. 지금 그걸 하려고 하는 거예요. 부모 탓이다, 교사 탓이다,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일어나 보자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는 귀신 들린 아이가 한 명 나옵니다. 이 귀신 들린 아이는 오늘 본문 앞에도 조금 있습니다만 다 종합을 하면 귀신이 들렸다는 말은 그 아이를 귀신이 사로잡았다는 뜻입니다. 귀신이 통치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 귀신이 이 아이를 붙잡는 순간에 어떻게 되냐? 말을 못합니다. 듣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죽이기 위해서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진다는 거예요. 자주 그것도. 그러니까 부모가 눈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귀신이 그냥 계속 귀신이 들어가 사는 게 아닙니다. 어쩌다 귀신이 들어가 버리면 그냥 아이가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불에 막 들어가는 거예요. 불구덩이 속에. 물에, 강물에 막 뛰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건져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아이 스스로가 이 귀신의 세력으로부터 자유케 될 수 없는, 해방될 수 없는 그러한 아이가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이 아이는 문자 그대로 하면 여러분들 이 나라에는 별로 없어요. 여러분 자녀들 중에 뭐 귀신 들린 아이 없잖아요. 근데 이걸 영적으로 보면은 뭔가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인터넷에 사로잡혀 있고 중독에 사로잡혀 있고, 요즘 여러분 아이들 마약에 얼마나 손을 대는지 아십니까? 마약에 빠져 있고 자기 스스로 벗어나지 못하는, 잘못된 걸 알면서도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부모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연약함과 부족함들이 우리 자녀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 보면은 이 아이는 우리 자녀들 이야기인 거예요. 다음 세대 이야기인 거예요. 자, 이 아이의 아버지가 이 아이를 데리고 이제 예수님께로 오는데, 예수님은 지금 변화산에 올라가 계셨어요. 변화산에 올라가 계신데 이게 헤르몬산, 헐몬산이라고 하는데 해발 2814m입니다. 거기 올라가신 틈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같이 데려가셨으니까 산 밑에 9명의 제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아버지가 이 아이를 데려왔는데 9명의 제자가 쫓아내지 못했고 귀신 들린 것 때문에 옥신각신하고 있었어요. 그때 서기관들도 있었고. 이 아이 아버지가 집이 어디였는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3년 공생애 중에 주로 갈릴리 바다 주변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마지막에 예루살렘에 일주일 올라가셨잖아요. 갈릴리 바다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에 비해서 가장 멀리 간 곳이 변화산이에요. 갈릴리 바다 위에 메롬호수 지나서 가이사랴 빌립보, 베드로가 신앙 고백했던 마가복음 8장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것이 헤르몬산이에요. 그 19장, 오늘 9장에 헤르몬산에 올라가셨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장 먼 곳에 딱 한 번 갔다가 다 바로 내려오시거든요. 오늘 본문 지나면 30절에 갈릴리로 돌아오셨다. 그래서 33절에 가버나움, 갈릴리 바다 11시 방향쯤에 있는 가버나움이 있는데 거기에 예수님 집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갔다 바로 내려오신 거예요. 근데 가장 일정한 사역을 하던 곳에 가장 멀리 간 곳에 이 아버지가 온 거예요. 아버지가 집이 가이사랴 빌립보였을 수도 있고, 뭐 가나안 땅, 갈릴리 바다였을 수도 있고, 아무튼 이 아버지가 아들에 대해서 치료받기 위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9명의 제자들이 쫓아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예수님 마침 내려오셨어요. 내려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아버지에게 질문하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언제부터 그랬냐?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입니다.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이 어릴 때부터라는 단어가 NIV 영어 성경에 보면 차일드라고 되어 있어요. 아이, 어린아이예요. 2세부터 14세까지 정도. 근데 아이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나오죠. 이 아이는 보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이, 소년입니다. 18세 미만의 아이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그랬으니까 적게 잡으면 14세 때부터 18세까지 4년, 길게 잡으면 2살 때부터 18살 때까지 16년이에요. 평균 10년이에요. 여러분, 이 아이가 10년 동안 귀신에 사로잡혀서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이 다급하겠습니까?
여기저기 다 쫓아다녀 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는지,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셨을 때 온 건지, 아니면 갈릴리 바다 주변이었다면 예수님 오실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는데 그냥 쫓아간 거죠. 이제 소문을 듣고 간 것인지 그건 모르지만 아무튼 예수님께 갔는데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이것입니다. 22절인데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십시오. 하실 수 있거든 불쌍히 여기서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여러분, 할 수 있거든 해달라는 말은 할 수 없으면 괜찮습니다, 이런 말이죠. 여러분, 이 말 속을 좀 더 들여다보면 말씀드린 대로 얼마나 많이 쫓아다녔겠습니까? 누가 귀신을 잘 쫓아냈는데 그럼 거기 가봤겠죠. 그 사람 말을 믿고 갔는데 안 되는 거예요. 실패했습니다. 그럼 또 이따가 또 다른 데 가봤겠죠. 다른 데 갔는데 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실패를 반복하면 이런 겁니다. 용하다고 해서 갔는데 가가지고는 하는 말이 하실 수 있으면 해주십시오. 못해도 괜찮습니다. 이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런 거죠. 그럼 잘 보세요. 아버지가 이 아들을 예수님께로 방향을 잡아서 잘 오긴 했는데 뭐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없어도 예수님 앞에 데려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막 기도하고 하나님 올려드립니다, 자녀 받아주면 막 이렇게 기도해도 여러분들 안에 믿음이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이 아버지에게 믿음이 없습니다. 어떤 믿음이 없냐면 예수님이 고칠 수 있다는 절대적인 믿음이 없어요. 똑같 이런 겁니다. 많이 실패해 보니까 예수님도 그 중에 한 분이겠지. 예수님 고칠 수 있으면 고쳐주시고요. 못 고쳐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인 거예요. 여러분, 귀신 들린 아이가 문제예요? 믿음 없는 아버지가 문제예요? 누가 문제예요? 답은 잘 알아요. 그죠? 우리는 아버지는 입장에서는 내 아들만 고치면 돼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내 아들만 멀쩡할 수 있다면, 내 아들만 귀신에서 자유할 수 있다면 그렇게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누구를 먼저 고치세요? 아버지를 먼저 고쳐요. 믿음 없는 아버지. 자, 오늘 예수님 말씀 다시 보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네 왜 그런 말을 하냐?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봐야 됩니다. 이게 잘못 읽으면, 대충 읽어버리면 여러분, 믿는 자가 능히 모든 일을 한다고 이렇게 읽혀지죠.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믿는 자는 모든 걸 다 한다. 이렇게 읽혀지잖아요. 근데 그 뜻이 아니에요.
그 뜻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 입장에서 이렇게 말해야 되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나 다 할 수 있어. 나 고칠 수 있어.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믿는 자가 들어가야 될 것이 아니고 예수님 자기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의사에게 찾아갔는데 의사에게 하실 수 있으면 고쳐주십시오. 무슨 말씀입니까? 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야지 정상이잖아요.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네가 아버지 보고 네가 믿는 자가 되면 돼. 그러면 내가 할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는 것은 예수님이에요. 믿는 자가 아닙니다. 네가 지금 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이 없는데 너 그거 불신앙 그거 신앙으로 바꾸면 네가 믿는 자가 되면 내가 고쳐줄게. 부모님들이 믿음을 회복하면 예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면 예수님 우리 자녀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실 수 있으면 해주십시오. 안 되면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시고 부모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 자녀들을 고쳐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아버지, 어머니, 부모의 믿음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는 아들을 고쳐달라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고치고 있어요. 아버지의 믿음 없는 것을 고쳐주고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바로 말하잖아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의 믿음을 보시고 난 뒤에 24절, 25절, 26절에 바로 말씀, 귀신아 나가라. 귀신을 떠나보내버려 아이를 고칩니다. 귀신 들린 아이, 그 아이가 문제가 아니라 믿음 없는 아버지가 문제입니다. 아버지가 믿음을 회복하면 아이는 고침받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에게 있는 이런저런 어려움과 아픔들과 문제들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탓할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이 없구나. 부모인 내가 믿음이 없구나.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면 여러분 자녀들은 치유받을 수 있고 지금보다도 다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자녀 탓 그만해야 돼요. 자녀 탓 그만해야 돼요. 부모 문제예요. 부모 문제. 부모님들 믿음이 회복돼야 합니다. 자, 근데 제자들이 있습니다. 이 9명의 제자들은 쫓아내지 못했죠. 이 오늘 본문에 나온 제자들은 교회학교 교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에 들어갔다고 되어 있는데 아마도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집에 들어갔는데 제자들이 조용히 묻습니다. 주님, 우리는 왜 못 쫓아냈습니까? 이거 많이 말씀드렸죠. 기도학교 하면서. 왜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제자들이 지금 능력이 없다는 거잖아요. 무능력해졌다는 말이잖아요.
귀신 쫓아낼 능력이 없어요. 못 쫓아냈다고 했으니까 능력이 사라진 거죠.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 귀신들이 나갈 수 없다. 기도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다. 그럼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말이죠. 귀신을 쫓아내려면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 능력은 어디서 오는가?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도 귀신을 쫓아내실 때 성령의 능력으로 쫓아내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늘 기도하시는 분이었잖아요. 그럼 기도할 때 성령께서 충분히 임하시고 능력받아서 귀신을 쫓아내게 됩니다. 근데 제자들은 지금 귀신 쫓아낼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말은 성령이 없다는 뜻이고, 성령이 없다는 말은 기도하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 여러분, 큰 소리 친다고 귀신 나가지 않습니다. 예수님 보십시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가라. 그럼 끝나는 거예요. 이게 능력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자들은 왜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자기들이 왜 쫓아내지 못했는지도 몰라요. 영적인 무지 상태에 들어가 버립니다. 무능력해지고 영적으로 무지해져 버립니다. 우리가 왜 못하지? 여러분, 교회 학교 다음 세대들이 이런저런 어려움과 아픔을 겪고 있는데 교사들이 기도하지 않으면요, 어떻게 되냐? 아이들이 왜 저렇게 되는지를 몰라요. 왜 안 되지? 쟤가 왜 안 바뀌지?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 귀신 들린 아이가 문제가 아니라 믿음 없는 부모가 문제이듯이 잘못하고 있는 아이, 귀신 들린 아이가 문제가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제자들이 문제인 거예요. 제자들이 기도를 회복할 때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칠 수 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6장에 여러분, 제자들은 두 명씩 파송을 받아서 전도를 나갑니다. 6장 7절부터 13절에 두 명씩 나가서 뭘 하냐? 회개하라 전파합니다. 그리고 많은 귀신들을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많은 병자를 고쳤습니다. 그러면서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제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쳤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습니다. 제자 이름이 드러난 것이 아니고 예수의 이름이 드러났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 6장에서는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는데 성공했다는 말입니다. 두 명이 갔는데 귀신을 성공했습니다. 근데 오늘 9장에 제자들이 9명이나 모여있는데 실패했다는 말이에요. 그 사이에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거꾸로 올라가면 제자들이 회복해야 될 것은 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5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제자들을 뽑으신 이유, 첫 번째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고. 제일 중요한 것이 예수님과 함께 하자, 나와 함께 있자. 그게 기도였잖아요.
여러분, 이 함께 한다는 말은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함께 한다는 말은 아까 말씀 제자들이 두 명씩 파송받아 전도 나갈 때 예수님 안 계셨잖아요. 제자들만 둘이 갔잖아요. 근데 귀신 쫓아내는 게 됐단 말이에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이 곧 예수님이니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이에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놓쳐버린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왔는데 못 쫓아내는 거예요. 제자들이 회복해야 될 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기도만 회복할 수 있다면, 교사들이 기도를 회복할 수 있다면 다음 세대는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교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탓을 하지 마세요. 쟤는 왜 저렇게 말을 안 들을까? 왜 저렇게 자꾸 지각할까? 왜 저렇게 예배 시간에 태도가 저러지? 여러분, 그게 우리가 문제예요. 여러분, 부모들이 아이들에게서 뭔가가 이런저런 것이 보이는데 왜 언제 바뀔까? 이런 게 있잖아요. 요만큼 있잖아요. 여러분, 요만큼 부모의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다음 세대 아이들이 어떤 부분에서 말하는데 요 부분만 좀 달라지면 좋겠는데 저 부분만 좀 달라지면 그만큼 교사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가 부족한 거예요. 요만큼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부모인 우리가, 교사인 우리가 먼저 달라져야 아이들이 달라져요. 다음 세대도 달라지고 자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부모님들, 그리고 교사들, 그리고 예수님, 이게 삼위일체가 돼야, 여러분 아프리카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다음 세대 아이 하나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합니다. 온 부모님들, 온 교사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는 이 삼위일체가 함께해야 아이들이 달라지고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있다는 말이죠. 주보에도 설교회가 적어놨습니다만, 부모님들, 교사들 정기적 기도 모임 좀 만드세요. 기도도 안 하고 예수님을 찾지도 않으면서 아이 보고 아이 너희들 언제 달라질래? 그러지 말고, 우리가 문제잖아요. 우리가. 이제 얼마 되진 않았는데 제가 이제 토요일 날 좋은 습관을 한 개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토요일 날 설교 준비가 끝나면 제가 본당에 옵니다. 본당에 와서 이 자리에서 바라보면서 하나님 내일 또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와서 은혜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설교 준비하면서 딱 정리를 합니다. 속으로. 정리를 딱 하면서 마지막에 뭘 하냐? 저를 돌아봅니다. 나는 부모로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 자녀들한테. 또 교사로서, 교사잖아요. 교사로서 성도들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이제 돌아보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보면 뭐 다 부족한 게 있잖아요. 근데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저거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저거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그만큼의 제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예수님께 정말 절대적으로 믿고 맡기면 그냥 뭐 될 대로 되겠지, 그게 아니고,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하겠지, 그게 아니고 정말 절대적인 믿음 때문에 아이 괜찮을 거라고 믿는 거죠. 신뢰하는 거죠. 성도들이 잘 바뀌지 않으면 참 안타까워요. 답답합니다. 근데 그만큼의 제 기도가 부족한 거예요. 그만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19절 말씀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편지를 보면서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바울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었는데 거짓 교사들이 와서 할례까지 받으면 좋다, 딱 갖다 끼우는 겁니다. 십자가 옆에 할례를. 그러면 할례를 빼버리면 구원이 안 되잖아요. 그럼 할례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는데 할례는 인간의 노력이고 인간의 의잖아요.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 못 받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갈라디아 교회가 이게 넘어가 버렸어요. 그때 바울이 말하기를 너희를 위해서 내가 다시 다시 한번 복음 전해서 바뀌어졌는데 또 달라졌기 때문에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또 하겠다는 겁니다. 자녀들이 좀 못마땅하고 부족하면 우리는 내팽개치지 말고 내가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해야지. 이게 바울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잖아요. 다시 내가 고생하겠다. 그리고 나의 자녀들이라고 불러요. 이 못된 놈들아, 너희들이 내가 그렇게 복음 전했는데 너희들 딴 데 빠져? 이렇게 말한 거잖아요. 너희들은 여전히 내 자녀야. 복음으로 십자가의 해산의 고통으로 나왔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너희들이 엉뚱한 걸 믿고 엉뚱한 데로 빠져버렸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위해서 내가 수고하겠다. 너희들이 잘못했지만 내가 수고해서 너희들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을 때까지. 이게 바울의 마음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돌아보는 거죠. 너무 어리석다고 말하지만 내가 해산의 수고를 할게. 이제 너희들 알아서 해. 그것이 아니고 내가 해산할게. 여러분, 저는 해산을 이제 아이를 낳는 해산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여자분들이 해산을 또 하고 싶습니까? 해산의 고통이 얼마나 큰데. 근데 복음으로서 낳는 것을 얼마나 더 힘듭니까? 그죠? 아이는 10개월 품고 있다가 나오면 되잖아요. 몇 시간 진통하더라도 나오면 되잖아요. 근데 한 명의 영혼을 복음으로 낳으려면 이거는 뭐 수년이 걸릴 수도 있고 수십 년 걸릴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걸 또 하겠다는 거예요, 바울이. 부모님들 믿음을 회복합시다. 우리 교회학교 교사들 기도를 회복합시다. 이것을 잘 어우러져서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가 정말 믿음으로 일어나서 미래의 순천 동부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의 든든한 일꾼들이 교회를 통해서 많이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